특히나 우리 분들께는 양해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구합니다. 하셨습니다.
이 행사는 그간 여러분들이 운명처럼 여기고 묻어왔던 인생, 인생의 진솔한 이야기로 지나온 길을 되돌아보고 앞으로 가야 할 길을 바로 갈 수 있는 지혜와 용기를 얻어 새로운 다짐을 하는 출발점으로 삼고자 이 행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경상북도라면 그동안 우리가 새마을 정신이라든지 호국 정신, 선비 정신, 화랑 정신으로 이 나라를 잘 만들고 지키고 키워왔는데 이제는 마치 우리가 수구 꼴통 또 고령화되었다, 늙은 그런 지역이다, 폐쇄대가 있다, 이렇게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더 젊었다, 그 다음에 진취적이다, 앞으로 발전하는 그런 지역으로 바꾸기 위해서 슬로건을 새바람을 일으키자. 그래서 새바람, 행복한 경북을, 그래서 새바람 행복 경북으로 정했습니다.
이제 헐벗고 굶주리는 제삼 세계에 우리 새마을 운동을 수출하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우리 대한민국을 찾아와서 새마을 운동을 배워가고자 합니다. 앞으로 잘살기 운동, 근면 자조 협동 정신을 요즘 시대에 맞게끔 정신운동으로 계승 더욱 승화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새마을 운동은 공동체 근본인 가정부터 바로 세우자 하는 슬로건으로 우리 구미 새마을 가족들은 행복한 가정 만들기 운동을 적극적으로 전개해 왔습니다. 이를 통해서 행복한 가정 공동체를 만들어 이웃과 함께 건전한 사회 조성과 더불어 사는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 역량을 결집했습니다.
칠곡군 약곡면 구림 일 리 새마을면 새마을부녀회장 송연희로 새마을운동 활성화에 기여해왔으며 동악면 여천 일, 이 새마을부녀회장입니다. 윤태옥 축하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맞이해주십시오. 귀하께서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철구 축하합니다. 네. 보기 네, 다시 한 번만 대상 수상을 축하드리면서 사진 촬영. 워낙 카메라가 많아서.
보잘것없는 시골의 아낙네에게 이렇게 큰 상을 주셔서.
면 평고리에서 태어났으며 가족으로는 부모님과 오남매 중 맏이로 남동생 두 명, 여동생 두 명이 있습니다.